이번 영상은 넷플릭스와 쿠팡플레이를 통해 볼 수 있는 영화 존윅2의 솔직한 후기와 스토리, 결말 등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는 영상입니다. 재밌게 봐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존윅2는 리로드라는 부제가 붙은 작품으로 런타임은 122분, 등급은 청소년 관람 불가입니다. 1편과 바로 이어지는 시점의 작품이기 때문에 1편을 보고 보는 것을 권장합니다. 하지만 기본적인 설명을 다시 해주기 때문에 1편을 보지 않았다고 하더라도 시청에 큰 무리는 없습니다. 영상을 제작하는 시점에서 4편까지 공개가 된 작품으로 4편 모두 넷플릭스와 쿠팡플레이를 통해서 볼 수 있는 작품입니다. 존은 자신이 빼앗긴 차를 찾기 위해서 요제프의 삼촌이자 비고의 형제인 아브람을 찾아갑니다. 그리고 차를 되찾는 데 성공하고 아브람을 죽이거나 하지 않고 여기서 상황을 끝내자는 협정을 제안하고 아브람은 생존을 위해 자신의 조직을 지키기 위해 그 제안을 받아들이게 됩니다. 차를 되찾고 집으로 돌아온 존은 새로운 강아지와 함께 새로운 삶을 시작하기로 마음먹고 지하에서 꺼냈던 무기들을 다시 집어넣고 다시 평범한 삶으로 돌아가는 시도를 합니다. 하지만 존의 바람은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존과 함께 일했던 킬러이자 이탈리아 거대 마피아 카모라의 부두목인 산티노가 찾아오게 됩니다. 산티노는 존의 은퇴를 위한 미션을 도와줬던 인물로 존은 산티노의 도움을 받기 위해 표식을 주었었습니다. 이 표식을 준다는 것은 상대가 이 표식을 돌려주며 도움을 청했을 때 거절할 수 없음을 의미합니다. 즉, 무조건적인 수락을 해야 하는 것으로 그만큼 표식을 준다는 것은 킬러들의 세계에서는 간절하고 절대적인 도움을 바라는 것이기도 합니다. 산티노는 이 표식을 바탕으로 자신의 누나이자 카모라의 두목인 지아나를 암살해달라고 부탁합니다. 존은 자신이 은퇴했음을 바탕으로 거절하지만 그 거절의 대가로 존은 집을 잃게 되며 산티노의 의뢰를 피할 수 없이 받아들여야만 하는 어둠의 세계의 룰에 속박되게 됩니다. 산티노는 누나인 지아나를 제거하고 자신이 카모라의 보스가 되는 상황을 원했습니다. 카모라의 보스는 어둠의 세계를 지배하는 최고회의 12인 중 한 명이 되며 다양한 영향력을 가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동시에 산티노는 지아나의 살해를 성공한 존 역시 살해하고자 했습니다. 표면적으로 지아나를 살해한 존을 죽여서 복수를 한다는 명분을 내세워 자신이 지아나의 죽음으로부터 독립된 존재라는 것을 어필하고자 합니다. 그래야 뒤탈 없이 카모라의 보스 자리가 자신에게 넘어올 것이라는 계산이 있었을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존은 산티노가 자신을 배신하고 자신을 공격할 것을 예상했고 미리 대비를 하면서 산티노의 공격을 피해 생존에 성공하게 됩니다. 이를 통해 존은 표식을 통한 의무를 수행하면서 더 이상 산티노에게 얽매이지 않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동시에 산티노가 먼저 존을 노리게 되면서 존 역시 산티노를 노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존은 두 가지의 위협을 극복해야 하는 상황에 놓이게 됩니다.
첫 번째는 지아나의 부하들의 복수를 극복하거나 피하는 것이며, 두 번째는 자신이 가진 명분을 위해 존을 노리는 산티노의 세력과 산티노를 제거하는 것입니다. 존은 지아나의 강력한 보디가드이자 강력한 전투력을 가진 킬러 카시안이 자신을 직접적으로 노리면서 위기에 처하게 됩니다. 존은 산티노의 부하들과의 전투를 치른 직후 체력이 떨어진 상황에서 카시안을 만나면서 고전하게 되지만 콘티넨탈 호텔에 들어서게 되면서 위기를 극복하게 됩니다. 이후 다시 만난 카시안과의 전투에서는 근접전에서 우위를 점하며 카시안을 상대로 승리를 거두게 됩니다. 존은 산티노의 세력을 먼저 기습하며 상대의 장점인 수적 우위를 무너뜨리며 전투를 시작하게 됩니다. 동시에 산티노 세력의 핵심인 아레스를 상대로 큰 어려움 없이 승리를 거두면서 산티노를 완벽하게 압박하게 됩니다. 산티노는 자신의 세력이 와해된 상황에서 1대1로 존과 상대에서는 이길 수 없음을 느끼게 됩니다. 그래서 산티노는 자신이 완벽하게 카모라의 보스가 되고 카모라의 세력을 이용해 존을 없앨 수 있도록 콘티넨탈 호텔에서 버티기로 결정합니다. 아무리 존이라고 하더라도 콘티넨탈 호텔에서 타인을 공격하거나 살해하면 모든 킬러들의 타겟이 되는 것은 부담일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존은 콘티넨탈 호텔에서 산티노와 마주하게 됩니다. 존은 망설임 없이 산티노를 총으로 쏴 살해하게 됩니다. 존이 이런 선택을 한 이유는 결과적으로 자신이 추적과 싸움에서 벗어날 수 없다는 사실 때문인 것으로 보입니다. 산티노를 죽이지 않아도 카모라와 산티노가 고용한 킬러들에게 추적당하게 되며 산티노를 죽여도 복수를 위한 카모라의 조직과 콘티넨탈 호텔의 킬러들에게 추적당하게 됩니다. 결과가 똑같기 때문에 존은 자신이 할 수 있는 복수를 하는 선택을 한 것으로 보입니다. 이후 존은 뉴욕 콘티넨탈 호텔 지배인인 윈스턴의 배려를 통해 약간의 시간 유예를 받은 파문을 당하게 되고 모든 킬러들에게 쫓기는 신세가 되어버립니다. 이를 통해 존은 안전지대 없이 언제나 쫓기는 입장이 되어버리게 되고 이 상황을 바꿀 수 있는 명확한 방법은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새로운 은신처나 새로운 조력자가 필요해진 상황이 되었습니다. 영화 존윅2를 나름대로 평점해본다면 100점 만점에 75점으로 할 수 있겠습니다. 1편에서 보여줬던 다양한 액션을 통한 재미, 범죄 장르의 재미는 잘 갖춘 작품입니다. 하지만 1편과 달리 2편만의 명확한 엔딩이 있다고 보기 어렵고 다음 편으로 이어지는 엔딩은 약간의 애매함을 남기긴 합니다. 그리고 1편에 비해 사건의 해결 과정이 과하게 딱딱 들어맞는 부분이 있어서 비교적 전개가 단조로운 느낌이 듭니다. 하지만 장르에 맞는 재미는 잘 갖춘 작품으로 액션 범죄 장르를 좋아하는 사람이라면 세계관과 액션성, 오락성에 몰입해서 보기 좋은 작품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재밌게 보셨길 바라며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